이쪽으로 오시게 되려면 내비게이션에 민어도 펜션을 치시면 돼요. 저기가 민어도 펜션이에요. 여기 지금 펜션. 요 펜션이시고요. 펜션을 치고 오시면은 여기 민어도 쪽으로 오실 수 있고, 이 민어도가 그 학암포 아시죠? 학암포 바로 옆 동네래요. 옆 동네고, 지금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쭉 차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근데 밤에는 그 길이 시골길이다 보니까 방지턱도 많고 길이 많이 험해요. 왜냐면 꼬불꼬불 난리도 아니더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입구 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쪽 이렇게 선착장 같은, 선착장이에요. 근데 포인트 부분이 이쪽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어제 차가 엄청 많았어요, 양쪽에. 근데 좀 몇 대 빠졌네, 아침에 보니까. 근데 다행히 저희가 여기 쪽 포인트 부분 쪽에 지금 로드를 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우리 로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 발전소 아시죠? 밤에 보니까 발전소 야경이 아주 끝내줍니다. 와, 텐트랑 어제 액자인 줄 알았어요. 그 완전 그 밤에 불빛이 너무너무 이쁘더라고. 자, 이순신 장군 같아요. 맞나? 이순신 장군 맞아요? 아무튼 어제 제가 두 번 인사를 드렸어요. 오늘도 충성! 자, 여기는 이렇게 판매하시는 건 아니고, 어제 그 보트, 배, 어제 저희 쪽에 그 하나는 캠핑카, 하나는 뭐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이게 캠핑카로 알고 있거든요. 어제 이 안에서 화려한 불빛에 노래를 띵가띵가 부르시더라고, 노래방. 그러더니 어제 팬가입도 해주시고, 맛있는 바나나도 갖다 주시고, 그리고 아무튼 너무 좋으신 분들이더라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더니 안 계신 거 보니까 지금 보트를 끌고 어디론가 사라지셨어. 여유 있는 분들은 저렇게 보트를 사셔가지고 이렇게 끌고 다니셔가지고 바다 여기 나가서 낚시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여기는 이렇게 선착장, 여기 물이 아마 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낚시하시는 조사님들 계시고요. 아, 텐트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하나 구매하고 또 하나를 또 사셨대요. 그냥 아빠치 텐트를 샀는데, 아무튼 저희 텐트 부자 대슈. 쭈룩 있죠? 이거 다 조사님들 차예요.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양쪽에. 자, 여자분들은 차박 가능하고 텐트 치고 뭐 삼겹살도 거먹고 이런 거 다 가능하나 화장실이 없네.
지금 보트 한 10대 이상은 나갔어.
남자들은 그냥 뭐 급하면 아무데나 그냥 가서 찍 싸시면 되는데 여자들은 숨어서 싸세요.
여기가 화장실. 그게 문제.
큰 거는 알아서 해결하시고요. 그 변기 요즘에 들고 다니는 변기 그거 사서 갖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반대편에도 여기 텐트를 치셔가지고 오 지금 힐링을 지금 즐기고 계시는데 지금 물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 지금 길이 생긴 것 같아요.
여기가 누워 천국이에요, 누워.
어제 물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안에 섬에 들어갈 수 있어요.
섬에 들어갔어요. 계세요? 계세요? 안 들리나 봐요. Nope. 여기 지금 길이 어제는 물이 찼기 때문에 못 들어갔는데 지금 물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우선은 이렇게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물이 많이 빠져서 물이 들어오는 상태예요. 지금 초들물? 초들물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도 그 배경 괜찮죠? 처음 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따 이쁘다. 자, 저희는 쓰레기 항상 이렇게 봉다리를 이렇게 챙겨갖고 쓰레기를 항상 집에 갈 때 주변 정리를 싹 하고 갑니다. 이쁘죠? 아유, 멍멍이도 놀러 오셨네. 멍멍이! 낭난아! 낭난? 네? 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일로와. 언니, 언니. 해치지 않아. 일로와.
아, 안 했지. 예. 자, 받아.
일로와. 바다야. 바다 까꿍. 바다야. 너 얘는 좀 얼굴이 크네? 얼큰이네?
네.
말랐네, 많이.
새끼, 털 밀어서.
바다야, 언니한테 와. 언니가 잘해줄게. 밥 사줄게, 일로와. 어민가 보네. 얘가 새끼. 자, 이렇게. 강아지도 오늘 아침 공기를 쐬러 지금 바닷가 근처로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